7월 11일 무근장수TV 정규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장, 빠, 남입니다.
좀 자녀를, 장애인을 보살피면서 생활하기에는 정부에서 해주는 것이 없습니다. 정부에서 장애인에 대한 지원 정책을 보면 대부분이 국민기초 수급권, 차상위 계층 이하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장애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그 정신적, 경제적 고통을 다 그 부모, 가족이 다 떠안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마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버리게 됩니다. 시설장애인의 30%가 무연고 장애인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30%가 무연고 장애인일까요? 하늘에서 장애인이 뚝 떨어진 것도 아닐 텐데 30%가 무연고라는 얘기는 그만큼 가정에서 돌보기 어렵기 때문에 버려진 장애인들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수 있는 좋은 터, 이제 그런 땅을 찾고 싶네.
Oh, finde ich auch wohl ein ganz gut so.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어 행복하다는 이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중증 장애인에게도 일할 거리가 주어지고 이들의 가능성을 이끌어주는 사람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울려 하모니를 이루고 사는 이곳은 독일의 작은 마을 하우스 할. 그곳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저는 장애인의 부모로서 자녀를 포기하지 않을 방법을 찾아다녔고 그 결과로 이미 주어지고 있는 재원을 활용할 수 있는 사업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장애인의 사업은 장애인을 위하고 장애인의 뜻에 따르며 장애인 당사자가 중심을 이루는 그런 사업이어야 합니다. 저는 그런 사업에 빠져버린 상청입니다. 남들과는 다른 시각에서 장애를 바라보고 왔습니다. 저는 그런 장애 사업에 투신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장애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곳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서 자동차를 타고 약 4시간을 달리면 도착하는 게셔. 하우스알은 이 게셔에 위치하고 있다. 하우스알에 들어서면 장애인들이 자유롭게 작업하는 모습이 제일 먼저 눈에 띈다. 어찌 보면 소소한 일상처럼 보이는 이들의 모습에는 저마다 맡은 일에 열중하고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는 즐거움과 뿌듯함이 가득하다. 하우스알에는 약 1,000여 명의 장애인이 150여 명의 직원과 더불어 함께 산다. 나이는 어린아이에서부터 성인까지 아주 다양하다. 단순한 생활의 목적이 아닌 재활과 자활 의지를 갖고 살아가는 하우스알의 장애인들이 하루가 시작되자 어디론가 바쁘게 향하고 있다. 이곳은 바로 장애인 재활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직업재활센터. 일하는 모습이 보통 직업재활센터와 별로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하우스알만의 특별함은 무엇일까? 이곳에서는 100여 개의 제품이 생산되는데 실을 감는 단순한 작업부터
다소 센 오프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상청입니다. 7월 11일 정규방송, 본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난주 7월 4일하고 그 앞에 주인 6월 27일이었죠. 예, 이틀치 방송분에 제가 상청쌤의 발굴 이야기를 적었습니다. 나름대로 방송을 제가 지금 저 스스로 모니터링을 해봤을 때도 최근 방송, 두 번째 방송, 두 번의 방송은 나름 만족하고 있는 방송이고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도 제대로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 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오늘 장빠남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또 제가 또 이야기를 했네요. 원래 제가 글을 쓰면서부터 사실상 네이밍, 이름 짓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름들을 짓고 있는데 저는 장애 사업에 빠져버린 남자, 장빠남 상청 이종권입니다.
Feelings. It's like I can't walk on the ceiling. Oh yeah, got me dreaming, dreaming in colors I never dreaming. Oh yeah. I let you in deeper than I let anyone else before. Filling up with my broken pieces, took 'em all and made 'em yours. Didn't know what my heart be needed. Skipping out, no, I can't keep score. When I lose my breath, boy, you got me breathing. Oh, every little thing you do, every time you hold me, take me higher, higher. Every little thing you do, every time you hold me, take me higher, higher. Oh,
사업이니 투신이니 이런 이야기가 사실상 쉬운 얘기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중간에 제가 제 지인이 하고 있는 별내에 스텔라 커피, 사익 광고를 넣습니다. 사익 광고 사실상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요. 제가 아는 지인이 개업한 카페에 홍보 조금 해주려고 그렇게 넣은 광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사업자를 총 3번을 했지만 실체적으로 사업장을 2번을 가져봤기 때문에 그 사업장에 사실상 사업체가 작다 보니까 작은 투자금으로 해서 돈은 들어갔고요. 그 구성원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구성원이 되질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구성원들에 대한 이야기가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이번에 발굴 두 번째 친구편이 그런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긴 한데, 제가 장수에 사실 활동 지원만 하려고 온 게 아니고 뭔가 새로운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 이야기가 이어질 것입니다. 네, 그 이야기 지켜봐 주시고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 건에 대해서 서울에서 예전부터 계속 교감을 가졌던 분의 이야기도 생각이 좀 나기도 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PPT의 내용은 제가 앞으로 지금 이제 최근에 하려고 생각을 지금 아주 초안 단계로 지금 잡고 있는 내용이고요. 글씨가 많아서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맨투맨 하우스입니다. 본제안은 장애인과 그 가족들의 생활을 돕는 한편 투자자의 현실적 사업 환경 개발과 지역사회 현안인 인구문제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자 제안합니다. 개괄적인 소개는 투자자의 투자금으로 장수에 장애인이 독립적으로 거주하는 거주시설 원룸을 건축하여 그 시설에 장애인과 해당 장애인의 전담 돌봄 인력이 입주케 하는 것입니다. 투자 예상 목표 금액은, 투자 금액은 5억 원으로 잡았고요. 건축의 모든 재비용을 다 포함한다고 일단은 잡아놨습니다. 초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잠깐 빨리 넘어갔는데 이 시설에는 30실이 만들어지고 30실에는 발달장애인 포함한 장애인들이 15명, 그리고 15명의 활동지원사를 입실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글이 많았네요. 예. 아까 사실상 중요한 부분인 투자금이나 그 다음에 어떻게 수익을 발생시키고 어떻게 운영을 할 거에 대해서 빨리 넘어가 버렸는데, 이따가 한번 뒤로 돌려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제가 생각했었던 건 장수 맨투맨 하우스입니다. 장수에 30실 규모의 원룸 건물을 하나 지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물론 돈은 제가 없기 때문에 투자자를 모시려고 생각을 했었고, 초반에는 장애인 부모들이 직접 돈을 모으는 방법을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그 방법이 저라는 사람 자체가 그렇게 신임을 드리고 사람을 이끌고, 그리고 오늘 영상에, 아니야, 어제 영상이었, 아니, 지난 영상이었죠. 지난 영상의 것처럼 제가 내가 책임지겠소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입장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아니라 장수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사실상 요즘에는 돈이 좀 넘쳐나는 시대라고 봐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있는 사람이 좀 투자를 해서 그분도 투자자도 수익을 가져가고, 그리고 그 투자 수익에 더해서 어느 정도 가치, 사회에 공헌한다라는 가치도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개념으로 5억 정도 투자를 해서 30명이 들어가는 건물 하나를 짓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분은 월세를 매달 안정적으로 받는다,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투자금은 제가 초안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5억을 들여서 연 3,600만 원의 월세를 받는 그런 건물을 구상을 했던 거예요. 저희가 거기까지 계산해 보진 않았는데 나중에 말씀드릴 여기 장수에서 만난 형님 이야기에 따르면 약 7%의 투자 수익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5억을 들여서 장수에도 사실상 30명이 들어갈 만한 원룸 건물을 짓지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형님 말씀으로는 진짜 제대로 지으려면 한 10억 들어간다고 하고, 10억이 들어가게 되면 연 3.5%, 아까 7%에서 반이니까 연 3.5% 수익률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 그거에 투자할 만한 메리트가 없어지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coughs> 자, 여기서 오늘 영상에 있었던 시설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시설에 아까 시설협회 그 관계자분이 말씀하셨지만 시설 장애인들이 그 중에서 30%가 무연고 장애인이라고 했습니다. 무연고 장애인이라는 게 아예 연고가 없는 게 아니라 부모들이 그냥 모른 채 버려버린다는 이야기가 되었다는 얘기죠. 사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장수의 맨투맨 하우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구상이 되었던 이야기이고요. 그 구상에 따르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단은 투자자 입장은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입주하는 그 입주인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월세 10만 원을 내고 그 안에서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하루 15,000원, 한 끼당 5,000원씩 해서 15,000원, 그렇게 해서 식비가 한 달에 45만원 계산을 했고요. 그리고 월세 10만원 해서 55만원, 그걸 가지고 그냥 거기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의식주 중에서 식과 주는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구상으로 만들려고 생각을 했답니다. 화면에 보시는 맨투맨이라는 말이 나오죠. 맨투맨을 빼고 나면 하우스만 남습니다. 하우스, 즉 한 달에 55만원 가지고 하우스가 제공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구상을 했고요. 맨투맨이라는 거는 지난 친구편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친구편에서 우리 발달장애, 그러니까 발달장애뿐만 아니라 다른 장애인도 들어오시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분류의 장애인들도. 그러면 그분들의 맞춤으로 제가 활동지원사를 같이 입주시킬 계획을 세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해주실 수 있는 활동지원사로 후보로 제가 보호종료아동을 선택, 그러니까 선택이라는 건 좀 그렇고 그분들에게 컨택, 즉 다가가서 이야기를 해보고 제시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보호종료아동이 제가 장수에 살고 있으니까 전라도, 그러니까 즉 지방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정착 준비금으로 해서 돈을 어느 정도 받아갖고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전세를 얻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다 보니 대부분 월세를 얻게 되는데, 제가 살고 있는 장수에 지금 여기가 한 18평에서 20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정도만 돼도 뭐 500에 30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러면 사실상 주거하는 보증금만으로도 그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전세를 못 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장수의 맨투맨 하우스를 지어줄 어떤 분이 있다면, 투자자분은 나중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지어줄 누군가가 있다면 거기에 발달장애인, 그러니까 장애인 15명과 장애인 활동지원사 15명을 입주시킬 계획을 잡고 있다라는 거고요. 월세와 식비 합쳐서 55만 원은 양쪽 다 같은 조건이랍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장애인 쪽, 장애인은 그냥 이용자라고 하겠습니다. 이용자 쪽에서는 바우처 시간을 갖고 오기 때문에 그분들이 또 지금 현재 상태에서, 요거는 스티브 아시죠? 제가 발굴 첫 번째 편에서 얘기했던, 바우처 발굴 편에서 이야기했던 스티브 같은 경우도 현재 120시간을 받았고요. 독립을 하게 된다라고 그러면 시간도 늘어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앞으로 발굴을 계속 해나가는 그 발굴 이야기에서도 그 대상자분들도 대부분 독립을 해서 오는 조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우처 시간은 가지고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바우처 시간을 다른 분들한테 매칭할 필요는 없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친구가 되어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사실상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만큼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서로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분들의 자립에 어느 정도는 저희가 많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의 수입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집, 즉 하우스가 되는 것이고, 그 앞에 1대1 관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맨투맨 하우스라고 이름을 짓게 된 것이랍니다. 자, 다음으로 투자자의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시간이 오늘 제가 장바나무로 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써버려서 오늘 중간정리 편도 2부까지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주만 기다려 주십시오.
뭐 생활하게 될 친구들에게도 규현이에게 옹호적인 입장인 것처럼 그 친구들에게도 우호적인 입장이 될 것으로 저는 봐요.